네, 안녕하십니까. 산대장티비입니다. 오늘도 아, 산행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백두대간 쭉 타다가 능선 타다가 골로 쳐내려왔더니 아, 이렇게 바위가 막 있는 너덜 지역입니다. 너덜 지역. 에, 너덜 지역에 하면 뭐가 떠오르시죠? 네, 참당귀입니다. 참당귀 밭이 이렇게 지금 이제 어, 생각보다 지금 오월 중순인데 참당귀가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생각보다 아직은 좀 빠를 거라 생각했는데 어, 쏙잎장이 벌써 나온 것도 있고 아주 채취해서 맛보기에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오늘은 당귀에 대해서 간략하게 여러분들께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개당귀하고 참당귀의 구별법, 자, 들어갑니다. 첫 번째, 자, 잎을 보시면 이렇게 잎이 끝이 이렇게 요 부위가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개당귀는 잎이 독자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참당귀는 이렇게 잎이 끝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두 번째, 이 대를 보시면 자, 어떠, 어떻습니까? 가지색. 여기는 지금 뭐 줄이라고 하기보다는 아직 어려서 어, 가지색으로 보이는데 대가, 자, 요거 보이죠? 요거는 대가 약간 크니까 가지색 이렇게 줄이 남습니다. 예, 줄이 남기 때문에 어, 참, 참당귀는 이렇게 줄이 있고 개당귀는 그냥 파랗습니다. 이런 줄이, 이런 색깔이 어, 대의 색깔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맛을 보시면 어, 참당귀는 화하고 그 당귀 특유의 맛이 나지만 개당귀는 씁니다. <laughs> 써서 드시라 해도 못 드실 겁니다, 아마. 그래서 참당귀, 개당귀의 어, 가장 쉬운 구별법입니다. 그리고 개당귀는 어, 여러 곳에 분포하지만 뭐 계곡 가나 이렇게 분포하지만 참당귀는 이렇게 너덜 지역 보이죠? 바위 위에 살짝 얹혀 있는 부, 부엽에 예, 자생을 하기 때문에 그게 다 그 너덜입니다. 지금 바위가 바위 위에 낙엽들이 쌓여서 이끼 위에 뿌리가 살짝 얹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드시면 그렇게 구별을 하시면 되고, 자, 오늘 채취를 저는 이제 조그만 과도를 갖고 다니는데 과도를 이렇게 잘라서 이거 전체를 다 드시면 됩니다. 아직은 엄청 부드럽기 때문에 잎이나 대나 다 식용 가능하고, 생으로 삼겹살을 구워서 <laughs> 쌈으로 드시는 게 저는 제 개인적으로 가장 맛있습니다. 그리고 어, 효소를 내려도 되고요. 또 뿌리는 가을에 캐서 약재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뭐 이 정도면 오늘 당귀 한 배낭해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위 사람들 나눠 먹고 삼겹살 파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산행을 이어가겠습니다.